혹시 요즘 ChatGPT로 이모티콘 만들어서 돈 벌 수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특히 카카오톡 이모티콘 스토어에 이렇게 만든 AI 이모티콘을 올려서 수익까지 낼 수 있다고 해서 관심이 뜨거운데요. 정말 그게 가능할까? AI로 만든 이미지 저작권은 어떻게 되는 걸까? 심사 통과는 가능할까? 카카오의 공식 입장 그리고 수익화 가능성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먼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이거예요. ChatGPT는 텍스트 생성 AI인데 이모티콘은 어떻게 만들어? 맞습니다. ChatGPT는 그림을 그리는 AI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모티콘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 캐릭터의 성격, 세계관, 대사, 상황 설정 등을 정말 기가 막히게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ChatGPT에 이런 요청을 했어요. 말을 하는 귀여운 햄스터 캐릭터가 혼잣말처럼 말하는 열 가지 짧은 문장을 만들어줘. 그랬더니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애구구 또 간식 숨겨놨는데 어디더라? 나 진짜 귀엽긴 해 으쓱으쓱. 햇살 좋다. 나 오늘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어때요? 이런 대사들 충분히 이모티콘에서 볼 법하지 않나요? 이렇게 캐릭터의 말투와 감정을 ChatGPT로 정리해두면 그 다음 단계에서 AI 이미지 생성 툴과 연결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이제 이모티콘 캐릭터의 모습을 만들어야겠죠? 이때 활용하는 게 미드저니, 달리, 픽사이, 빙 이미지 크리에이터 같은 이미지 생성형 AI입니다. 예를 들어 귀엽고 통통한 갈색 햄스터가 환한 얼굴로 팔짱 끼고 있는 장면, 이디 이모티콘 스타일. 이렇게 프롬프트를 주면 AI가 바로 이미지 결과를 만들어줘요. 여기서 팁! 단순히 한 장만 만들지 말고 캐릭터가 다양한 감정을 표현하는 이천사백삼십이 가지 장면으로 미리 기획해서 요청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꼭 명심해야 할 것. AI가 생성한 이미지 그대로는 쓸 수 없습니다. 왜냐고요? 카카오에서는 AI 생성 이미지를 그대로 올리는 걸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잠정적으로 제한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에 대해 카카오의 공식 입장을 정리하자면 카카오 이모티콘 스튜디오는 이렇게 말합니다. AI 생성물을 활용한 이모티콘은 해당 이미지의 저작권 문제와 창작성 여부를 면밀히 검토한 후 입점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즉, AI 이미지 그대로는 안 되고 직접 손으로 수정하거나 디자인을 새로 그려서 창작성을 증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의문점이 듭니다. 어떻게 AI 생성물인지 구분하냐는 것인데요. 이모티콘 입점 신청 과정에서 AI 활용 여부를 어떻게 판별하는지 물었지만 카카오 측에서는 어떻게 판별하는지에 대해 말을 아꼈습니다. 카카오 관계자는 이모티콘 심사 절차 관련해서는 외부에 공개하지 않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요즘은 이런 정책들을 피하기 위해 이렇게 작업합니다. ChatGPT로 대사 콘셉트 기획, 미드저니로 이미지 초안 제작, 클립 스튜디오나 포토샵으로 수정, 카카오 이모티콘 스튜디오에 제출. 이런 과정을 거치면 AI를 활용하면서도 창작물로 인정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바로 AI를 도구로 활용하는 진짜 창작자의 자세입니다. 이제 가장 궁금한 부분이죠. 그럼 그렇게 해서 이모티콘 올리면 돈은 얼마나 벌 수 있을까? 카카오 이모티콘의 기본 수익 구조는 이렇습니다. 유료 이모티콘 한 세트 이천오백 원. 그중 작가가 가져가는 수익은 약 삼천오백사십 퍼센트. 즉, 일 세트를 팔면 약 천 원 정도가 작가 수익이에요. 만약 천 세트를 팔면 약 백만 원 수익이죠. 실제로 취미로 시작한 이모티콘 작가들이 월 오만 삼백만 원까지 부수입을 얻는 사례가 많습니다. 특히 에스엔에스 홍보 콘셉트가 명확한 이모티콘은 스토어 인기 순위에 오를 가능성이 높아요. AI 도구를 잘 쓰면 이 제작 과정을 단 이십삼 주 만에 끝낼 수도 있으니 부업으로는 꽤 매력적인 모델이 되는 셈입니다. 카카오 이모티콘 스튜디오는 이모티콘 심사를 굉장히 꼼꼼하게 합니다. 해상도 체크, 말풍선 위치, 배경 투명도, 대사의 표현 수위, 저작권 문제 여부. 여기서 AI 생성물이 직접적으로 사용된 경우 심사에서 불승인되는 사례가 늘고 있어요. 하지만 카카오에서는 이모티콘 작가를 계속 모집 중이고 공모전도 수시로 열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는 AI 활용 여부와 무관하게 기획력 중심의 심사 기준도 적용될 예정이라고 해요. 즉, 아이디어가 좋고 캐릭터의 스토리가 있고 감정을 잘 전달할 수 있는 이모티콘이라면 AI의 도움을 받더라도 통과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 정리해볼게요. ChatGPT로 이모티콘을 만들고 싶다면 이 삼 단계를 기억하세요. 일. 아이디어와 콘셉트 기획 ChatGPT 활용. 이. 이미지 제작 및 편집 AI 직접 수정. 삼. 심사 기준에 맞춰 formatting 후 제출. 이 과정을 잘 거치면 누구나 이모티콘 작가가 될 수 있는 시대입니다. 단순히 AI로 다 해줘가 아니라 AI를 활용한 창작자 마인드가 핵심입니다. 여러분은 AI 이모티콘 제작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ChatGPT로 기획하고 AI로 이미지를 만들고 그걸 편집해서 세상에 내놓는 일. 이제는 더 이상 전문가들만의 영역이 아닙니다. 조금의 시간과 노력을 들이면 누구나 도전해 볼 수 있는 기회예요. 혹시 여러분만의 이모티콘 아이디어 떠오른 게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모티콘 제작에 도전하고 싶다면 ChatGPT 이모티콘 제작 실습편도 꼭 확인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앞으로 더 많은 AI 실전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